아, 시끄럽게 하지 말.
안녕하십니까.
일찍 일찍 자.
쭈쭈쭈 주은입니다.
오늘은 엄마 몰래 짜파게티 달걀 프라이.
아우, 정말.
엄마가 좀 이상한 엄마 같아요. 구독
좋아요 눌러주세요. 코딩튜브입니다.
아, 뭐야. 누가 이렇게 방구를 껴.
일단 물을
눌렀고
오줌 싸.
물을 거야.
아유, 잠 안 잘 거야! 주은아, 석우야.
네. <laughs> 먹어줘야 돼.
아유, 밤에 내가 라면 먹으면 얼굴 본다고. 안 했어. 이러고 가시네. 싸고 이러면 새끼, 이러면 새끼. 안 되겠어.
죄송합니다.
코딩 튜브 사행시.
코골았다.
딩동댕.
튜브 타고 바닷가 가고 싶다.
브이를 하면서 예쁘게 라면 먹는 거를 사진 찍겠다.
뭐라는 거야?
코딩튜브.
엄마 코 고는 소리가 더 시끄러운데?
맞아. 아우, 듣기 싫어.
다 들린다. 아유,
이거 좀.
아유, 정말. 벌써.
석우야, 장가 가야지.
이미 갔는데요.
아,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.
접시.
아유, 그걸 노렸다고.
짜파게티. 아, 나 아닌데 왜 계속 그래요?
짜짜짜짜짜 스파게티. 아유, 정말. 한 입만.
눈 감았는데 어떻게 알고 호호 불고 있지?
어디로 가야 하오?
잘 걸렸네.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지금.
코딩 튜브. 이번에는 맛있는 달걀을 먹는 거야. 계란이 반숙이 됐네.
엄마도 한 입만 줘라. 계란이 반숙이, 영숙이, 미숙이, 반숙이.
참.
확 후라이를 빰때기로 확 쳐버려 그냥.
잘 됐네.
니네 엄마 왜 그래?
맛있죠?
맛있다.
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기.
얼른!
코딩 튜브.
왜 그러지?
이거 누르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. 여기 밑에 줄 잡아 이렇게. 네. 조용히 해!